이게 지금 심각한 수준입니다. 준비됐나요? 어느 정도 수준인지 봐봐.
어.
이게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어느 정도 수준인지 보겠습니다.
There are even reports, uh, and uh, for example, and this I don't think has gotten a lot of coverage, but it is said that Lee Jae-myung, as a youth, was involved in gang raping and murdering a young lady, and as a result was put in juvenile detention, and therefore uh, was not able to attend junior high and high school.
아, 저런 이야기를.
자, 이거를 또 보는 사람 중에 극히 일부는 음. 그래도 뭔가 근거가 있지 않을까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. 음. 근거 아예 없고요. 내가 아예 없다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? 내가 뭐 이재명이랑 같이 학교 다닌 사람도 아니고 저런 주장을 했다가 처벌받았어.
그렇죠.
유튜버 중에. 어.
아.
처벌받았어. 법원에서 명확하게 밝혔어요. 이거는 그 어떠한 근거도 없다.
아.
근데 이 사람이 지금
모스탄.
모스탄.
더군다나 이제 처음에 그 미국에서 한 발언은 대통령 선거 전이었을 거 아닙니까? 선거 전. 근데 선거 전이 어찌됐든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됐잖아요.
네.
네.
근데 이 사람이 지금 다음 주 월요일에 한국에 옵니다.
또 와.
음.
아유.
한국에 오는데 그 이천이십오 년 음. 북한 인권 서울 포럼 개최 계획.
뭐요?
이게 지금 서울시 문건입니다.
서울시.
서울시?
서울시청 평화 기반 조성과 이렇게 써 있죠.
음, 시청 문건. 음.
칠월 십오일 다음 주 화요일에 어, 우리가 생각하는 <clears throat> 통일 미래 그리고 북한 인권
네.
모스탄이 오네?
해가지고 참석자 뭐 이렇게 있고 축사 누굽니까? 축사 반기문 유엔 어,
어, 계속 올려줘요.
어, 보여줘, 네.
사무총장.
계속 올려줘.
예.
어.
음. 하고 밑에 보면 기조 강연 누가 합니까?
뭐
모스탄.
기조 강연?
예.
이게 서울시 문건이야?
서울시에서 하는 행사에 지금 모스탄이 기조 강연자로 지금 계획이 된 거예요.
와.
유월, 이 문건의 작성일은 지금 유월 십칠일이죠.
와. 장소도 시청이네.
음, 잘 보세요. 이게 서울시 예산, 우리 세금이 들어가는 행사입니다.
와.
음. 대한민국 대통령을 강간범이라고 한 사람이 지금 서울시의 예산을 받고 초청이 된 겁니다.
와.
예.
오세훈이 와, 나 진짜 열받네.
자, 이, 이제 만들어졌을 때 서울시가 만든 포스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야.
여기
오.
자, 뭐야?
밑에 보시면, 밑에 확대해 보시면 모스탄 얼굴 있죠. 기조 강연자.
미쳐 돌아가네.
그 기조 강연자 이렇게 해서 배포가 됐어요.
됐어?
예, 배포가 됐어.
밑에 프로그램 작은 글씨로 돼 있는데 개회식에 환영사 오세훈까지 들어가 있네.
음. 그렇죠. 환영사.
아, 씨.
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이게 가짜인 줄 알고 제가 오, 오기 전에 좀 찾아본 거예요. 지- 진짜 서울시가 만든 포스터가 맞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유- 이게 이제 유월 달 상황이고 선거가 이미 대선이 끝났는데도 모스탄이 이런 발언했다는 게 일각에서는 알려졌지만 언론 보도는 없었는데
네.
네.
저희가 칠월 초에 칠월 사일에 보도를 했습니다. 모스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발언을 했고
네.
네.
이분의 정체가 보니까 말도 안 되는 뭐 가정집에서 뭐 어, 단체 지원을 받았다.
음. 음.
그러니까 서울시가 쓱 이 사람을 빼요. 쓱 뺍니다.
뺐구나.
모스탄 없어졌어요.
어,
갑자기.
아, 모스탄 없어.
갑자기 없어요.
갑자기 없어졌어요.
어.
제가 의심하는 부분은 뭐냐면 비행기 표고 호텔이 뭐고 다 예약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네.
음,
서울시 돈으로 올 확률이 높습니다. 근데 모스탄 대사 초청 포스터라고 해가지고 서울대 특강을 합니다.
서울대.
어?
서울대?
아.
아, 그 같은 날이네. 원래 십오 일.
예, 그렇죠. 십오 일에 이게 지금 취소가 되니까 서울대에서 강연하는데
음.
서울대에서?
이 행사를 누가 만들었냐?
어, 누구야?
트루스 포럼이란대요. 트루스 포럼.
트루스포럼?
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.
트루스 포럼이 어디냐? 리박스쿨의 협력단체입니다.
아, 이렇게 또 만나네.
야!